우리는 이거를 먹을 겁니다.
좋네, 좋네.
이런 거, 이런 거. 이 전병.
제발 베이징 덕보다 솔직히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4,000원에 먹으면.
야, 뜻밖이네요. 근데 이거 좀 솔직히 맛있습니다.
이거 맛있네. 진짜 맛있네.
오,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거. 또 중국 오면 또짱이지, 또짱, 또짱. 동주먼역에서 지하철 타고 갑니다. 우리 가는 곳이 왕징?
왕징.
왕징. 여기가 이제 우리가 14년 만에 와보는 왕징역이다.
고북수진 맞아요?
맞아요.
맞는데?
예.
아, 네네네, 가이드입니다.
아,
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만나는 거 아니지 않나?
12시 45분.
아, 그래요? 아,
아, 다른 투어인가?
다른가요?
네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어쩐지. 방금 밥 먹었지만 식사 한 끼 더 하시지. 이 볶음면이 이 맛이 없으면은 이제
진짜 맛있다. 아, 나 솔직히 전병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자, 만리장성 가는 버스 탑승. 이야, 여기 고북수진. 고북수진. 아, 진짜?
사마대 장성은 장성 중에 최고이다. 어느 장성 왔다 갔냐? 사마대 장성을 왔다 간 거예요. 여기서 사진을 한 장 기념으로 남기셨.
고북수진 구역 내부. 오, No smoking. 이것은 남천문. 오. 여기 가면 이제 사마소주?
사마소주.
사마소주. 오, 사마소주. 제비도. 뭐야, 시식도 할 수 있고. 한번 시음해 봅시다.
하는 게 나아.
어?
왔는데.
좋습니다.
괜찮은데?
53도 소주. 여기가 옛날에 술 공장. 어이구.
지금 올라가죠. <laughs>
여기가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있는 염색 공방이라고 해야 되나? 야, 이렇게 또 높은 곳에 광장이 있고. 만두집!
이거랑 만두 하나랑 뭐 이렇게 요리 하나랑 해서
만두 하나랑 뭐 요리 하나 먹읍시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입장! 여기가 직접 만두를 만드는 곳인데 좀 신뢰가 가네요.
없나?
어우, 잘 먹었습니다. 줄 많이 선 거 먹어봅시다. 식사도 마치고 커피 한잔 했고, 이제 저기 케이블카를 타고 위에 있는 사마대장성 올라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 팔기회관이라는 곳입니다. 팔기군.
황백기, 정록기.
청나라네 이거 전부 다.
보여?
아, 근데 황제 좋아하는 각도를 제가 몰라가지고 계속 할 때마다 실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하시죠. 뭐 그렇게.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여기밖에 우리밖에 없네 진짜.
드디어 오랜만에 뭐?
오랜만에 케이블카지.
와.
네, 오랜만에 케이블카입니다.
오.
저 케이블카 마지막으로 탄 기억이 있습니까?
여기 진짜 이거 구석이네.
남산 케이블카의 추억 한마디씩 해보십시오.
남산 케이블카 타본 적이 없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야, 아무것도 안 보이네.
설명도 그래 좀 잘해주고 해가지고.
잘해주고.
예.
하차. The Great Wall.
그 있습니다.
야, 여기가 만리장성,
우리 5번 6번 사이로 들어간다 했거든.
아.
사마대장성,
일로 들어오세요. 사진부터 여기서 먼저 찍고 지금 이게 6번 망루고
6번 망루. 멋있습니다.
별이 엄청 하나 둘.
네, 8번까지.
이제부터 만리장성 올라갑니다.
네. 아, 그러니 계단 하나씩 갈게요.
아, 하나씩 가는 계단이 너무 작습니다.
하나씩. 아, 이거는 근데 위에를 보면서 가면 안 되고 밑에 보면서 가야 돼. 근데 이제
이거는 내 생각 옆을 보면서 가면 멋있습니다.
아, 무서운데.
옆을 보면 멋있습니다.
아, 근데 저 무서운 보증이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아.
겁쟁이시네요.
근데 야, 공생이 있다고 겁쟁인 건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를 옛날에 병사들이 갔다 생각하니까 굉장히 불쌍합니다. 오! 7번 망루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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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음 망루를 향해서 출발. 이야, 와, 멋있다.
와,
야, 경사가 상당히 가파르네. 오, 다시 새로운 망루 등장. 자, 여기서 휴식.
아, 진짜 힘들다.
야, 그래도 만리장성 올라왔다.
아, 올라왔네. 아.
이제 망루 하나 아니면 두 개만 더 가면 됩니다. 장난 아니네. 와, 경사가 무슨 거의 뭐 기어 올라가는 계단.
아, 근데 옆을 볼 수가 없더라 진짜. 와.
아, 개인적으로도 GOP 계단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그치. 우리나라 GOP 계단 같은 게 만리장성 맞지.
그치.
땅이 굉장히 울퉁불퉁하네.
무너진 흔적. 약간 좀 게임 던전 느낌 납니다.
그런 느낌.
잠깐만. 여기선 지금 막아놨단 말이야? 아, 잠깐만, 저까지만 가볼게. 이게 이 가이드 선생님께서 밤에는 저까지 못 가게 했단 말이야.
아, 이리로 내려가면 돼.
여기는 이제 낮에 갈 수 있는 곳이고 오늘은 안전상 이유로 갈 수 못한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서 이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잘 걷고 가야지.
내려갈 계단이 상당히 가파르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해야 됩니다.
속도 최대한 늦추고. 속도 최대한 늦추고 가야지.
네. 추운데 오래 했더니 콧물도 나고 겨울이 됐음을 느낀다. 마, 내 이름 뭐고? 니도 내 무시하나. 자, 케이블카 타고 복귀.
복귀 복귀.
만리장성 어땠습니까?
아, 좋아하는데 조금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이 두 분은 8번까지.
멋있다. 중국도 참 좋은 곳이 많다. 본토의 마라탕 한번 먹어볼까요?
본전에 말했다. 한번 먹어보시죠. 드론쇼 보면서 먹읍시다. 이거 들고 와가지고.
지금 일단 한 입 먹고, 한 입 먹고.
아니, 하나씩 그냥 찍어 먹어보시죠. 그렇지.
와, 드론쇼 한다. 2025. 오. <laughs>
저건 좀 의미 없는 건데.
저건 뭐죠? 저 무슨 그림이죠?
면? 찍었어.
오. 메리 크리스마스. 드론쇼는 끝이 나고 저 깃발만 따라 돌아가면 됩니다.
차이나 스토리.
차이나 스토리. 여기 일정 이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바이바이 고북수진. 자, 다시 왕징 왔습니다.
아, 이제 끝난 거지?
예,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만리장성에서의 하루 끝났으니까 조금 아쉽네요.
인사만 잘하고 가야지. 예.
이제 다시 우리 마음의 고향이 스치하이로 왔습니다.
가시죠. 아,
이건 무슨 맛일까요?
콩팥 아닙니까?
콩팥은 좀 어감이.
콩팥.
팥, 팥.
아파.
팥, 팥이요. 콩팥 말고 팥이요.
어.
일단 떡으로 보이는데
뿌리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인절미 이상해.
와.
떡이다, 떡. 중국 사람도 떡 좋아하는구나.